저는 부부공연단 아낌없이 주는 나무예요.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파주 봉사자 우수 사례로 경진대회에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어요. 저는 어렵게 사업에 실패해서 파주에 와가지고 사회적으로 보호를 많이 받고 살면서 사회로 받던 은혜를 갚기 위해서 봉사를 시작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무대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감사합니다. 예, 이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용기가 생겼고 더 많은 봉사를 하도록 건강 조심하면서 끝까지 봉사하며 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부공연단 아낌없이 주는 나무예요. 저희는 남대문시장에서 액세서리 도매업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사업에 실패했어요. 그 후 파주로 와서 파산면책과 기초수급자로 보호받으며 살고 있어요. 사회로부터 받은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생각하던 중 음악으로 봉사를 하면 어떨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편은 72세에 금천노인복지회관에서 아코디언을 배웠고 저는 65세에 키보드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주로 요양병원과 중증장애인 시설에서 공연을 했고 파주시 문화예술가 주최로 버스킹 거리 공연에 선정되어 활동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봉사할 곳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시설에 찾아가서 한 번만 봉사하게 해달라고 사정도 했고 여기저기 봉사할 곳을 찾아 헤매 다녔죠. 그러나 공연을 한 번 한 뒤에는 환자분들과 담당자의 요청이 계속 들어와서 공연할 것이 많아졌어요. 공연을 하려고 하니 장비를 싣고 다닐 차가 필요했는데 어렵게 사는 딸이 차를 60개월 할부로 사서 저희가 사용하게 해주었어요.
저희가 사는 곳이 임대 아파트 17층인데요. 악기를 싣기 좋은 곳에 차를 대기 위해 항상 신경을 곤두세워야 한답니다. 악기와 장비를 여러 번에 걸쳐 조심조심 실느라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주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그렇게 힘드는데 왜 사서 고생을 하느냐고요. 하지만 우리는 봉사하는 일이 무엇보다 즐겁답니다. 때로는 사고 같지 않은 사고가 날 때가 있어요. 한 번은 요양원에서 연주를 하려고 아코디언을 매는 순간 의자 뒤쪽에 고무가 사가 깨지는 바람에 뒤로 넘어져가서 깜짝 놀란 적이 있었어요. 그래도 다치지 않고 연주를 마칠 수 있어서 다행이었지요. 장애인 시설에서 연주를 하면 불편한 몸으로 자기를 알아달라는 듯 땀을 뻘뻘 흘리며 열심히 춤추고 노래하며 애교 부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오기 전에 준비해둔 정장까지 입고 지휘하는 사람도 있고요. 참 고마운 사람들이지요. 할머니들은 공연이 끝났는데도 손을 잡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셔서 돌아오기가 미안했어요. 어떤 병원에서는 우리가 연주하고 나올 때면 아픈 것은 정작 본인들인데 우리를 보고 건강하십시오 하고 인사하며 나가실 때 마음이 찡해요. 그리고 우리를 손꼽아 기다리신답니다. 여기서 살짝 제 남편 자랑해 볼까요? 남편은 80세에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현역예술인으로 인정받아 창작준비금을 지원받은 진짜 예술인이 되었어요. 이렇게 활동하다 보면 좋은 순간도 많아요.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 왔다고 소리 지르며 반갑게 맞아줄 때, 손편지를 예쁘게 써서 줄 때, 장애인들이 명절 때 우리 집으로 휠체어를 타고 인사하러 왔을 때 정말 기뻤어요. 또 요양원 할머니들이 손수 뜬 예쁜 수세미를 선물해 주셨을 때 무엇보다 고마웠어요.
봉사를 하다 보니 저희들 마음이 기쁘고 건강해지고 삶의 용기를 얻었어요. 요즘은 코로나로 요양원 같은 시설을 방문할 수 없어서 봉사를 못하고 있지만 우리는 언제라도 모든 분들을 만나고 싶어요. 쿵짝쿵짝 어디선가 신나는 리듬이 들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저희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봉사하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